오늘은 파이코인의 확장성 및 다른 암호화폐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첫 번째, Layer 2 scaling solution. 파이코인은 Layer 2 scaling solution을 도입하여 확장성을 향상시켰습니다. 이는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부하를 줄이고 빠른 거래 처리 속도를 제공함으로써 확장성 및 문제를 해결합니다. Layer 2 scaling은 블록체인 위에 구축된 효율적인 네트워크로서 블록체인의 기본 기능을 보호하면서도 더 많은 거래를 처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. 두 번째, 상호 운용성. 파이코인은 블록체인 상호 운용성을 지원하여 다른 블록체인과 연결성을 강화합니다. 이는 다른 블록체인에서 생성된 자산이나 smart contract를 파이코인에서 사용할 수 있게 합니다. 이를 통해 파이코인의 생태계를 확장하고 다른 암호화폐 상호작용을 촉진합니다. 세 번째, POT 메커니즘. 파이코인은 POT 메커니즘을 도입하여 확장성 문제를 해결합니다. POT는 보안성과 탈중앙화를 유지하면서도 환경 친화적인 채굴 방식을 제공합니다. 이는 네트워크의 확장성을 향상시키고 동시에 높은 수준의 보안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